로프가 이렇게 유격이고 반동이 있으니까 그 공간을 이용해서 빠져나온다거나 이런 것들이 가능한데 케이지는 그런 것들과 어떤 차이점이 좀 있죠.
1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네, 먼저 그 정기한 선수 좀 끝까지 한번 몰아봤고요.
네, 자, 이규동.
맞받아치는 이규동.
자, 다시 킥을 올려줍니다. 앞손을 뻗어주고 있는 이규동 저돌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한번 쭉 밀려봤다가 본인이 다시 압박 걸어본 이규동이고요.
네. 아, 지금 로우 킥 좋아요.
네, 로우 킥 차주고 원투로 차주면서 확실히 이게 입식 경기다라는 것을 느껴줄 수 있는 또 콤비네이션들이 발빠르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로우 킥 데미지가 계속 쌓이고 있는 정기한 선수입니다.
네, 들어가면서 정기한 선수 왼손 한번 들어갔었고요.
왼손! 아, 다운이에요. 레프트 훅 정기한.
네, 이 레프트 들어가기 전에 왼손에 한번 들어갔었는데 그 상태에서 한 번 더 컨택이 있었고 그 상태에서 정기한 선수가 한번 실어봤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지금 타이밍이 아주 기가 막히게 맞았어요.
네.
레프트 훅. 자, 정기한 선수가 조금 유리한 고지에 올라섭니다.
자, 이 레드 이규동 선수죠.
다시 인사이드 킥.
자, 바디.
다시 라이트. 떨어집니다. 로우 킥. 자, 펀치 잘 들어오고요. 자, 짧은 왼손. 벗어납니다. 몰고 있는 정기한. 자, 스트레이트 들어왔어요. 이규동.
자, 이규동 body shot 오른손 넣어주고요. 자, 왼손 가드 사이로 들어가는 거 좋았습니다.
자, 안면이 살짝 열리는 모습이었는데요. 로우 킥 이규동.
자, 왼손 타이밍 잘 뺏었습니다. 자, 지금도 몸통 원투 로우 킥으로 마무리해서 빠져나왔던 이규동 선수고요.
그렇죠. 남은 시간 1분 60초 전. 로우 킥 정기한. 자, 지금도 붙었습니다. 더블 잽 다시 들어오는 정기한. 두 선수 거리가 지금 서로 서로 거리를 주고 있어요.
네네. 자, 지금 정기한도 굉장히 좋은 펀치 집어넣어줬어요.
네. 다시 로우 킥. 자, 이규동 스트레이트 뻗어줍니다.
자, 지금도 얼굴 넣어주고 또한 오른손으로 바디 넣어주고요.
네.
이규동 선수가. 자, 저런 식으로 그 안면 쪽에 나오는 데미지는 그 데미지를 이제 지켜내야 되고 막아내야 되지만은 복부 쪽 데미지는 그것을 지켜내려면 손이 내려오니까 더 위험에 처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 이규동 선수가 정기한 선수의 옆뒤를 계속 지금 보시는 것처럼 두들기면서 이규동 선수의 안면을 더 때릴 수 있는 공간을 만들려고 하는 거죠.
자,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1라운드입니다. 1라운드 마무리됩니다.
대단한 접전이었습니다. <laughs>
거리를 주지 않으려고 하는 것보다 일단 타격이나 킥거리를 어느 정도 주면서 계속 공격을 섞어봤던 두 선수의 1라운드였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초반에 정기한 선수가 이제 이규동 선수를 한번 끝까지 몰아봤었고요. 그 상태에서 이규동 선수가 카운터 넣어주고 들어가는 모습 볼 수가 있었고, 그 상태에서 또 이제 다운도 한번 나왔었고요.
그렇습니다. 자, 초반에 여기서 다운을 한번 빼앗긴 이규동 선수예요.
네, 그렇죠. 요 들어가기 이전에 그 정기한 선수의 왼손 펀치가 한번 들어갔었거든요.
네,
그 두 번째 만남에서 정기한 선수가 또 한번 왼손 적중시키면서 이규동 선수를 한번 쓰러뜨렸는데 또 그 이후에는 이규동 선수가 살아나면서 body shot과 low kick
그렇습니다.
Second round, second round.
그리고 body shot과 안면 두들기면서 또 잘 대응을 했습니다.
네, 자, 근접전이었는데요. 왼손 훅 제대로 걸렸고요. 자, 다운되고 말았던
자, 1라운드 양 선수 정말 열정을 불태웠습니다.
이규동.
2라운드에도 멋진 경기를 기대하면서 두 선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2라운드입니다. 자, 1라운드는 아주 화끈한 경기였고요.
네, 어쨌든 정기한 선수를 한번 가져갔습니다.
네, 다시 왼손. 자, 만만치 않죠. 컨비네이션 이규동. 다시 원투. 자, 물러섬이 없는 두 선수입니다. 왼손 훅. 다시 라이트.
자, 오른손 크게 한번 쏴봤던 정기한.
네. 정기한 선수의 왼쪽 눈두덩이가 좀 많이 부어 올랐는데요. 다시 복부.
네, 이규동 선수의 왼손 펀치가 또 종종 적중됐거든요.
네.
자, 지금도 안면과 몸통 쪽 두들기면서 정기한 선수의 안면 쪽 좀 더 열어보면서 이규동 선수 넣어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또 정기한 선수가 그 보시는 것처럼 가드가 단단해요.
네. 다시 원투.
근데 그 사이로 또 이규동 선수의 펀치가 순간적으로 그 왼손 잽이 들어가면서 공격 활로를 찾으려고 하고 있죠, 이규동 선수가.
네. 자, 케이지 가장자리에 가는 장면이 아직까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왼손. 정중앙에서 계속 뚝심 있게 싸우고 있는 두 선수. 자, 컨비네이션.
네.
원투.
자, 이규동 선수는 좀 더 컨비네이션 살려주면서 앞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다시 원투. 복부 올라옵니다.
자, 지금 계속 복부 쪽을 노리면서 옆구리를 치고 있는 이규동 선수인데 정기한 선수 정말 대단한 게 저렇게 수차례 맞았으면은 또 어느 정도 좀 내려올 만한데 잘 버티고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자, 또한 1라운드 한번 그 결정타 내준 상태에서도 계속 이런 경기 보여주는 이규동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그렇습니다. 위축되지 않고 계속 공격적인 작업이에요.
네.
이규동. 원투 들어옵니다. 정기한.
자, 백 스텝 잘 흘려주고요.
네.
자, 그리고 뭐 다른 킥복싱의 어떤 룰이라면은 그 중앙에서 저렇게 그 클린치되어 있는 상황에서는 knee kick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상대를 한번 쓰러뜨리는 것도 가능하겠습니다만은 그 AFC에서 입식
네.
자, 남은 시간 1분 60초.
룰에서는 최대한 빨리 브레이크 시킵니다.
그렇습니다. 자, 2라운드 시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선수들의 체력이 조금씩 이제 떨어질 타이밍인데요. 라이트, 정기한, 다시 왼손.
자, 지금도 왼쪽 무릎 오른손 바디 치면서 이규동 선수는 정기한 선수의 안면 쪽에 좀 더 큰 펀치 넣어보려고 하고 있고요.
네. 다운을 한번 빼앗긴 걸 분명히 본인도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예. 적극적으로 어느 정도 리스크를 좀, 예, 위험을 무릅쓰고 좀 들어가는 이규동이에요.
그렇죠. 그런 식으로 보자면 정기한 선수도 지금 복부 쪽 계속 그것을 내주면서도 안면 가드 굉장히 올리고 있는 거거든요.
네, 라이트! 네.
또한 지금 나왔던 오른손 펀치 같은 경우도 양손에 제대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저런 펀치가 나올 수 있는 거죠.
쉬지 않고 들어옵니다. 이규동. 자, 지금 라이트 치고 빠지는데요. 정기한 역시 반격의 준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2라운드 이제 10초 안쪽에 사인이 나왔어요. 어퍼컷 그리고 knee kick까지 2라운드가 정리됩니다.
아, 정말 두 선수 멋진 경기 펼치고 있습니다.
지금 뭐 거리 주지 않고요.
네.
일단 무조건 공격이에요.
아, 무조건 공격이고요.
네.
일단은 그 케이지 쪽에 몰린다는 것 자체가 그 상태 자체가 지금까지 계속 링에서 경기를 했던 선수들 입장에서는 좀 꺼려지는 것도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또한 두 선수가 모두 다 저돌적인 경기를 펼치는 그런 선수들이기 때문에 확실히 그 중앙에서 확실한 타격전으로 경기를 끝내겠다 이런 의지가 보입니다.
예.
무엇보다도 이규동 선수는 계속 정기한 선수에게 더 큰 그 데미지를 딜리버리하기 위해서 복부 쪽 때려주면서 컨비네이션 섞어주고 뚫려있는 가드 더 많은 유효타 넣으려는 거 좋았고요. 정기한 선수도 이규동 선수가 계속 몰면은 어느 정도 거리를 유지하면서 나간 듯 하다가 카운터 들어가고 오른손 크게 던지면서 다시 붙어서 들어가고 이런 것도 아주 좋았습니다.
네.
두
그렇습니다.
Second round, second round.
선수 너무 대단하네요.
물러섬이 없는 두 선수 이제 마지막 3라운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정말 최선을 다하는 정기한 선수, 이규동 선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드를 좀 뚫고 들어오는 오른손 어퍼컷이었고요.
이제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여러분의 열정 그리고 함께하는 열정을 박수로 답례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엔젤스 히어로즈 슈퍼파이트 두 번째 경기 정기한과 이규동 선수의 대결입니다.
한번 허그하자.
네.
이규동 선수가 제안을 했고요. 받아들였습니다. 정기한 선수가.
마지막 3라운드입니다. 정기한 라이트.
자, 로우 킥 타이밍에 원투 넣어줬던 정기한.
네. 들어옵니다. 이규동. 자, 사이드 스텝으로 일단 빠져나왔던 정기한 어퍼컷 이규동. 자, 클린치 상황인데요.
공간을 좀 만들려고 하고 있는 이규동.
네, 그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또 짧게 칠 수 있는 타이밍을 잡으려고 하면은 또 이 정기한 선수가 클린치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숏 어퍼 좋았죠.
네. 어퍼컷 좋았어요.
이규동 좋았습니다.
네.
지금 계속 그런 시도를 했었는데 그 짧게 짧게 끊어치는 거.
네.
예. 자, 그런 시도 아주 좋고요.
정기한의 가드를 좀 떨어뜨리려고 하는 시도를 계속 보여주고 있네요. 원투 정기한 다시 짧은 어퍼 올려칩니다. 이규동.
자, 왼손에 들어가다 보니까 그 상태에서 거리 좁히고 짧은 어퍼 치는 이규동.
네.
네, 요 거리, 요 그림이라는 것은 아무래도 이규동이 원하는 그림이겠죠.
그렇습니다.
정기한 선수 입장에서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목을 싸잡거나 클린치를 한다거나 좀 더 빠지거나 이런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클린치의 횟수가 정기한 선수가 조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왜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짧은 거리에서 들어가는 펀치, 또한 숏 어퍼 같은 경우는 이규동 선수의 노림이니까 그것을 만들기 쉽지가 않은 거죠.
네. 자, 이규동 몰아붙입니다.
자, 근데 어쨌든 지금 잘 몰고 있습니다.
라이트.
자, 조금 더 짧게 쳐보라는 지시가 또 세컨 쪽에서 나오고 있고요.
네. 자, 크게 한번 터칩니다. 정기한 더블 잽 가드를 두드리죠. 왼손을 뻗어주는 정기한.
자, 짧게라도 계속 펀치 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자, 지금 왼손. 네.
입식 채점할 때는 그 데미지보다는 유효타의 어떤 개수, 이거 굉장히
자, 이제 남은 시간 1분입니다. 60초.
그렇죠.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짧게 짧게 치면서 유효타 넣어주고 또한 그 짧게 들어간다 하더라도 그것도 데미지가 쌓이기 때문에 그런 식 상태에서 상대 가드가 열린다거나 스텝이 굳고 더 큰 펀치 넣어줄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가 있죠.
네. 자, 로우 킥. 자, 주먹을 뻗는 횟수도 조금씩은 좀 줄어들고 있는 두 선수인데요.
네. 자, 3라운드는 이규동 선수가 확실히 끈질기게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물고 늘어지고 있는 이규동. 1라운드에 이미 다운을 한번 빼앗겼습니다. 자, 이제 약 20여 초가 남아있는 마지막 라운드. 로우 킥.
자, 로우 킥.
자, 정기한도 잘 버티네요. 앞손을 계속 뻗어주고 있습니다.
네, 왼발 페인트 섞어주고, 지금 정기한 선수 펀치 너무 좋았네요.
왼손! 아, 정기한 왼손! 네. 아, 또 하나 걸려왔습니다. 자, 이규동도 약간 좀 중심이 흐트러졌는데요. 마지막 라운드 종료 부저가 울렸습니다.
자, 여러분 아름다운 혈투가 끝났습니다. 두 선수에게 다시 한번 박수를
정말 멋진 경기였습니다.
네.
부탁을 드리겠고요. 잠시 후에 판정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기한 선수와 이규동 선수의 경기, 대단한 경기 보여줬네요.
자, 이규동 선수가 팬들과 호흡을 좀 하고 있는데요. 1라운드에 빼앗겼던 다운이 계속 마음속에 좀 걸릴 것 같아요.
네.
정기한 선수의 왼손 훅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하지만 또 이제 3라운드에서 또 살아나는 모습 보여주면서 효과적으로 정기한 선수를 압박을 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슈퍼파이트 지금 두 경기가 너무나 경기 내용이 너무 좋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어우, 정말 AFC 11번째 대회 굉장히 수준 높은 경기들, 아주 재밌는 경기들을 또 시청자분들, 격투기 팬분들에게 선사하고 있네요.
자, 판정의 결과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화면 왼쪽에 이규동, 화면 오른쪽에 정기한. 이규동 선수는 승리를 예감을 하고 있는데요. 결과 들어보죠.
자, 잠시 후에 경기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결과가 집계가 되는 대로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엔젤스 히어로즈 슈퍼파이트 두 번째 경기, 정기한과 이규동의 대결.
자, 경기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대심 박우철 28대 28 동점, 대심 이희진
동점이 한번 나왔고요.
28대 28 동점, 대심 백종건 29대 27 블루.
동점 두 번.
심판 판정은 1대 0이지만 본 경기는 무승부로 판정이 되었습니다. 양 선수에게 여러분 힘찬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슈퍼파이트 두 번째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제2경기는 슈퍼파이트 2경기는 자동차 김병주 대표님과
동점이 지금 두 개가 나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상현 대표님께서 함께 기념 촬영을
동점이 두 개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무승부가 되는데요.
그렇죠.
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라운드는 이 장 선수가 아무래도 이제 KO로 가져왔기 때문에 다운 한번 뺏어갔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본인의 어떤 우위를 점했었고, 3라운드에서는 좀 몰리는 수세에 몰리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었죠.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종합적으로 채점 판정에 영향을 끼치지 않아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세 명의 부심 가운데 두 명이 무승부를 선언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기에 어떤 경기였나요?
네, 동점이
아, 정말 멋진 경기였어요.
정말
나오면서 네.
네.
아름다운 경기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름다운 경기 맞습니다.
엔젤스 히어로즈
네, 두
대단한 경기였죠.
슈퍼파이트 입식 밴텀급 경기, 우리 정기한 선수와 이규동 선수의 아주 멋진 경기, 무승부로 경기 결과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선수는 지금 무승부를 기록을 했는데요. 이제 엔젤스 히어로즈 슈퍼파이트의 모습을 드러냈으니까요. 조금 더 큰 무대를 향해서 일단 한번 멋진 경기력으로 선을 잘 보였어요.
양 선수에게 다시 없는 따뜻한
네, 그렇습니다.
네.
박수로 격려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AFC에서도 어떤 모습 보여줄 것인지.